안녕하세요 여러분, 쪼철입니다. 최근 들어서 경량 패딩이 진짜 많이 보이는데요. 작년부터 조금씩 자주 보이기 시작하더니 올해는 거의 대세라고 할 정도로 완전 고점을 찍은 느낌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따뜻하게 입는 용도였다면 요즘은 핏이나 실루엣, 컬러까지 신경 써서 스타일링 아이템으로 활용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특히나 브랜드에서도 이번 시즌에 이런 느낌의 파스텔 톤 컬러감으로 잘 뽑아낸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대표적으로 산산기어나 999 휴머니티 브랜드 제품들은 제가 봐도 너무 이쁜 디자인인데 품절 대란으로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상황 때문에 제 취향대로 제품들을 골라봤습니다. 오늘은 유행하는 디자인부터 조금 흔하지 않은 경량 패딩까지 다양한 컬러감으로 제가 직접 입어보고 괜찮았던 9가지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지금처럼 낮에는 따뜻하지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경량 패딩 하나 꼭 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비시의 경량 패딩입니다. 경량 패딩이 떠오르면서 올해 제일 핫해진 컬러가 저는 스카이 블루 컬러라고 생각되는데요. 많은 브랜드에서 스카이 블루 컬러가 나왔지만 또 제 취향의 제품을 digging하다가 너무 흔하지 않으면서 또 디자인이나 색감은 잘 뽑힌 제품으로 카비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로 남녀 공용 사이즈에서 남성분들이 입기 좋은 여유있는 세미 오버핏이고요. 경량 패딩이라 가볍지만 충전되는 덕 다운 소재로 보온성도 꽤 탄탄하게 잡혀있고, 특히 후드 부분이 핏을 감싸줘서 실제로 착용해보면 모자를 썼을 때 생각보다 훨씬 더 따뜻해서 초겨울이 지나도 조금 더 입을만한 것 같고요. 디테일을 보시면 가슴 쪽의 절개선과 히든 포켓 밴드 디자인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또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있는 실루엣을 만들어주고요. 넥라인이랑 소매 부분에 핏감을 잡아주는 마감 처리로 배색 디테일도 심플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지퍼는 YKK 2way 지퍼라 원하시는 핏감으로 열고 닫으면서 연출 가능하고 또 밑단에 스트링이 들어가서 체형별로 실루엣 조절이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컬러는 총 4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확실히 저는 포인트 주기에 카키랑 스카이 블루가 제일 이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착용한 블루는 빛을 받았을 때 은은하게 광택감이 도는 스카이 블루 컬러라서 매트한 블루 컬러와는 조금 차별되면서 요즘 트렌드에도 딱 맞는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화이트 팬츠에 눈사람이 생각나는 코디로 매치해봤는데 스카이 블루 컬러를 생각보다 코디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블랙 팬츠랑도 상의가 포인트 되면서 어울리고 베이지 컬러의 팬츠나 차콜 같은 단색류의 팬츠들이랑 매치하시면 생각보다 무난하게 매치하실 수 있고, 현재 가격은 32% 할인된 쿠폰 적용가 162,520원에 판매되고 있고, 덕 다운 소재의 패딩이 이 가격대에 이런 퀄리티가 컬러감이 진짜 괜찮다 느꼈던 제품으로 이번 겨울에 또 즐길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들 찾으실 것 같은 스카이 블루 컬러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매뉴얼의 경량 패딩입니다. 작년부터 인기가 많아서 품절되어서 구하지 못했었는데 올해 물량이 다시 풀리면서 steady하게 판매되고 있고 지금 계절에 꼭 소개하고 싶던 디자인이라 이번에 쪼철pick으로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누적 판매량이 1500개가 넘을 정도로 이제는 노매뉴얼의 스테디셀러로 조금 자리 잡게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로 기본적으로 세미 오버핏이지만 제 체형 기준으로 살짝 loose한 느낌이 있어서 밑단 string을 조여서 입어봤습니다. 조금 더 깔끔한 regular fit 실루엣을 원하신다면 한 사이즈 다운해서 M 사이즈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재는 RDS 인증 duck down 75%, duck feather 25%로 된 제품으로 역시나 duck down 소재라서 보온감이 확실히 느껴졌던 제품이고 생활 방수가 가능한 원단이라 daily하게 착용하기 좋고 실제로 제가 촬영할 때 굉장히 가벼워서 장시간 입고 있어도 편한 착용감이었습니다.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패턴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일반적인 퀼팅이 아니라 중앙에서 사선으로 퍼지는 패턴으로 들어가 있어서 실루엣 자체가 구조적이고 street한 무드로 떨어집니다. 디테일은 지퍼나 포켓 그리고 소매 끝부분에 블랙 배색이 들어가서 glossy gray 컬러랑 대비되면서 노매뉴얼 특유의 street 무드가 잘 느껴져서 너무 제 취향이었던 것 같고, 소매 끝에는 finger hole 디테일도 들어가 있는데 이게 겨울에 손등까지 덮어져서 기능적으로 만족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착용감도 되게 안정적이고 디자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이라 모든 패딩에 이런 finger hole 디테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밑단에는 string이 있어서 실루엣 조절이 가능하고 지퍼 역시 two-way 지퍼로 fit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컬러는 총 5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제가 입은 컬러는 사진으로 보면 거의 화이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은은한 gray빛이 감도는 glossy gray라서 빛을 받을 때 살짝 광택감이 도는 게 매력적인데요. street한 무드로 데님이나 camel 부츠랑 매치하면 정말 찰떡입니다. 현재 가격은 할인된 금액인 19만 8,550원에 판매 중이고 duck down quality의 이 디테일과 브랜드 무드나 완성도를 생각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어서 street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시즌 꼭 한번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가성비 라인으로 준비한 스파오 경량 패딩입니다. 스파오는 워낙 대기업 브랜드라 생산량이 많고 유통이 안정적이라 가격대가 합리적으로 나오는 편인데요. 이 제품도 그중에서 가성비가 꽤 괜찮다고 느껴졌던 제품이고 또 무신사에서 랭킹 1위를 하던 아이템이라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100 사이즈고 기본적으로 regular한 정 사이즈 fit으로 제 체형 기준 딱 맞게 떨어져서 오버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충전재는 폴리에스터 100% 소재로 duck down보다는 확실히 가볍고 보온력은 초겨울까지 착용하기 좋은 정도입니다. 그래서 한겨울용보다는 간절기부터 초겨울까지 가볍게 걸칠 수 있는 daily outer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아주 기본에 충실한 형태인데 패딩 퀼팅 간격이 너무 촘촘하지도 않고 너무 넓지도 않아서 전체적인 무드가 미니멀하면서 균형감 있게 잡혀있고 어떤 스타일에도 쉽게 어울릴 법한 깔끔한 실루엣입니다. 전면 포켓은 지퍼 타입으로 실용성 있고 high neck 후드 디자인이라 보온성도 살짝 더 챙길 수 있습니다.
컬러는 총 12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편인데요. 너무 많아서 못 고르실까봐 그 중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자면 pale blue, light gray, light beige 이 세 가지 컬러가 가장 제 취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착용한 라이트 그레이 컬러는 밝은 톤이라 저는 스트리트한 카고 팬츠와 힙하게 연출해봤는데 캐주얼한 무드나 미니멀한 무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디자인이라 활용도가 엄청 높은 제품인 것 같고, 현재 가격은 할인된 금액인 53,910원으로 적립금이나 쿠폰을 적용하면 4만원대 후반으로 떨어지는 초가성비 제품입니다. 가볍게 입을 데일리 패딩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무난하면서도 활용도 높은 제품이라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매든의 경량 패딩입니다. 이번에 컬러감이 유니크한 베이지 톤이라서 골라본 패딩인데요. 요즘 스카이 블루나 카키 컬러 많이 보이는데 이렇게 은은하게 뽑힌 베이지 색감은 생각보다 흔하지 않더라고요. 톤 자체가 부드럽고 차분해서 빈티지한 무드에도 캐주얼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고 세미 오버핏 정도로 살짝 여유있게 떨어집니다. 한 사이즈 작게 M 사이즈로 가면 조금 더 핏하게 입을 수 있을 정도라 평소 스타일에 맞춰서 사이즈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재는 폴리에스터 100% 소재로 가볍고 통기성도 좋은 편이라 초겨울 전까지 입기 좋은 느낌이었고, 실제로 입어보면 일반적인 폴리 패딩보단 훨씬 부드럽고 유연하게 떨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스탠다드하면서 은근히 입체적인 실루엣인데요. 전면에 사선 퀼팅 라인이 구조감을 잡아줘서 몸에 딱 맞게 떨어지고 퀼팅 패턴도 대비되면서 디자인적으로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지퍼는 YKK two-way 지퍼로 다양한 핏감으로 연출 가능하며 밑단의 스트링으로 실루엣 조절도 역시나 가능해서 원하시는 대로 연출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 또 소매에는 밴딩 처리가 들어가서 방풍 효과도 있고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핑거 홀 디테일이 있어서 기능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컬러는 베이지 카키 두 가지로 나왔고 둘 다 파스텔 톤보다는 광택감이 없는 무광 톤에 가까운 자연광 아래서 훨씬 이쁘게 표현되는 톤이었습니다. 제가 입은 베이지 컬러는 살짝 은은한 탁한 골드빛 느낌 나는 황금빛과 옐로우 중간 톤이라 빈티지한 curved 데님과 매치해서 연출해봤는데요. 또 캐주얼한 연청 팬츠에도 매치해도 데일리하게 어울려서 역시나 무드 한정되지 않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은 할인된 금액인 99,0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10만원 아래에 이 정도 원단감과 디테일이면 가격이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거리에서 겹치는 게 싫으신 분들이나 또는 유니크한 컬러톤의 경량 패딩을 찾고 계셨던 분들께 세련된 베이지 톤의 매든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레더리의 경량 패딩입니다. 요즘 컬러감 있는 패딩도 정말 많이 보이는데 유행 타지 않고 매년 꺼내 입기 좋은 블랙 제품도 들고 오고 싶어서 조금 힙한 무드 한 스푼 들어간 레더리의 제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이고 세미 오버핏으로 딱 좋았습니다. 실제로 입어보면 어깨랑 품이 여유 있는데 핏이 부해 보이지 않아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괜찮았고요. 딱 요즘 남성분들이 찾는 그 여유 있는 핏감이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고, 소재는 폴리에스터 100% 충전재지만 경량 패딩 치고는 두께감이 꽤 두껍게 느껴졌습니다.
입었을 때 확실히 가볍긴 한데 앞서 보여드린 폴리에스터 제품들보다 살짝 더 보온감이 느껴지는 정도라 겨울까지 무리 없이 착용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전면 curved 라인 절개선이 가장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곡선 형태로 떨어지는 퀼팅 패턴 덕분에 실루엣이 훨씬 구조적으로 보이고 전면 배색이 살짝 유광으로 들어가 있어서 무광 블랙 바탕에 은은하게 반사되는 느낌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빛 받을 때만 살짝 드러나는 유광 배색이라 스트리트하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광택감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건 은은하게 들어간 레더리 로고 플레이인데요. 너무 튀지도 않고 가까이 보면 아, 이건 레더리 제품이다 싶은 포인트라 브랜드 감성이 잘 묻어나는 디테일이었습니다. 소매에는 핑거 홀 디테일도 있어서 겨울철 보온성이나 착용감, 안정감 면에서는 꽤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컬러는 블랙 단일 컬러로 출시되는데 전체적으로 매트한 질감에 부분 유광 배색이 있어서 tone on tone 무드로 코디하기 좋았고 저는 흑청 데님이랑 매치해서 완전 블랙톤의 시크하고 힙한 무드로 연출해봤습니다. 현재 가격은 할인된 금액인 88,800원에 판매 중이며 디자인이 유니크해서 가격 대비 뭔가 너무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들었던 것 같고 블랙 아우터 좋아하시거나 스트리트하면서 세련된 무드의 힙한 경량 패딩 찾으신다면 레더리의 curved 라인 자켓 강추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웰터 익스페리먼트의 경량 패딩입니다. 요즘 아웃도어 브랜드도 이쁜 경량 패딩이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웰터는 주우재님을 통해서 바람막이로 알게 된 브랜드로 이번 겨울 시즌은 이 경량 패딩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특히 스카이 블루 컬러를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이 사이즈고요. 전체적으로 레귤러한 정사이즈 핏입니다. 평소에 semi overfit을 선호하는데 이 제품은 정사이즈에 불구하고 핏이 정말 깔끔하게 떨어져서 입었을 때 실루엣이 딱 예쁘게 잡혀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소재부터가 좀 다른데요. 겉감은 퍼텍스 recycle 나일론 원단이며 충전재는 80% 덕다운 20% 덕패드로 들어가 있어서 경량이지만 확실히 보온성이 좋습니다. 직접 입어봤을 때 느낌이 엄청 가볍고 따뜻하다 둘 다 잡은 그런 밸런스였고 초겨울까지는 충분히 단독으로 착용 가능 수준이고 무게감이 워낙 가벼워서 데일리 아우터로도 부담 없었습니다. 전면에 퀼팅이 일반적인 수평선 형태가 아니라 약간 wavy한 곡선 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부드럽고 트렌디하게 보이고요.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다양하게 원하시는 핏감으로 연출 가능했습니다. 팔 쪽과 목 부분에 웰터 시그니처 로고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도 너무 튀지 않게 딱 느껴집니다. 지퍼는 two-way 지퍼로 사용해서 실루엣 연출이 자유롭게 가능하며 갈비뼈 라인 쪽에 절개선이 들어가 있으면서 그 부분에 포켓이 배치되어 있어서 실용성도 좋고 디자인적으로도 유니크했던 것 같습니다. 컬러는 총 4가지 컬러로 sky blue, light gray, gray, 블랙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스카이 블루 컬러가 제일 예뻤던 것 같은데 다른 글로시한 파스텔 톤보다는 살짝 무톤에 가까워서 광택 없이 매트하게 떨어지는 게 매력적인 제품이고 색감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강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안감도 스카이 블루랑 베이비 블루 계열로 자연스럽게 톤 매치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개인적으로 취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디는 약간 gorpcore 무드로 잡아서 블랙 나일론 카고 팬츠에 아식스 스니커즈로 매치해봤는데 실제로 등산이나 캠핑 같은 아웃도어에도 너무 어울리지만 요즘 거리 패션으로 녹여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제품입니다. 현재 가격은 할인된 금액 기준 30만 4,200원으로 퍼텍스 원단과 덕다운 충전재 그리고 아웃도어 브랜드 감성까지 고려하면 가격대가 충분히 납득되는 퀄리티였고, 이번 시즌 경량 패딩 중에서도 조금 더 기술적인 무드나 아웃도어 감성을 찾으신다면 웰터 익스페리먼트의 감성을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시에라 디자인의 경량 패딩입니다. 이건 제가 더현대 서울 매장에 갔다가 우연히 입어봤던 제품인데요. 입자마자 색감이 너무 이뻐서 기억하다가 소개하고 싶어서 가져온 제품인데, 요즘 아웃도어 브랜드에서도 트렌디한 컬러감의 경량 패딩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이건 확실히 감도 있는 라이트 그레이 색감에 은은하게 민트빛이 섞여 있어서 진짜 유니크한 무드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톤 자체가 부드럽고 영상에선 자세히 안 보이는 희끗희끗한 빈티지한 디테일들이 원단감에 녹여져 있어서 색감이 유니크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로 전체적으로 semi regular한 핏으로 떨어져서 부해 보이지도 않고 충전재가 꽉 차 있어서 볼륨감이 예쁘게 살아나는 실루엣입니다. 입었을 때 딱 느꼈던 게 가볍지만 따뜻하다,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떠올랐었는데, 소재는 10D 초경량 나일론 원단으로 800필 폴란드산 구스다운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가볍고 체감도 보온력도 확실히 높았습니다. 특히 땀이 잘 차는 넥라인이나 겨드랑이 부분엔 폴리에스터 충전재를 따로 써서 통기성까지 챙긴 구조라 입고 있어도 덥거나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었습니다. 안에서는 열이 은근히 차오르는데 그걸 아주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기술력이 좀 신기하면서 디자인도 너무 이뻤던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요즘 트렌드인 충전재가 살짝 비치는 빈티지한 텍스처감이 포인트인데, 광택감이 있는 듯 없는 듯 그 중간 지점 결감이라 고급스럽게 떨어지고 퀼팅 라인도 직선이 아니라 곡선 형태로 들어가 있어서 입체감 있게 실루엣을 완성해줍니다. 전면에는 two-way 지퍼가 들어가 있고 다양하게 실루엣 연출 가능하면서 아웃도어 활동 시에도 안정감 있게 잠글 수 있는 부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고가 아웃도어 브랜드답게 지퍼 마감이나 봉제 안감 마무리까지 하나하나 퀄리티가 진짜 잘 나왔습니다. 컬러는 light gray, sky, dark gray, yellow 4가지 컬러로 출시됐고, 그 중에서도 제가 입은 라이트 그레이는 요즘 유행하는 컬러톤에 gorpcore 무드에 딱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저는 이 패딩에 라이트 그레이의 나일론 팬츠랑 매치해서 밝은 톤으로 정리하면서 힙한 아웃도어로 연출해봤는데 확실히 컬러감이 포인트인 제품이라 유니크해서 좋았습니다. 현재 쿠폰 적용가 30만 3,200원에 구매 가능하고 800필 구스다운 원단에 색감 디자인까지 매력적인 제품으로 충분히 납득되는 가격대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시즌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 기술적인 무드의 경량 패딩을 찾으신다면 시에라 디자인의 라이트 컬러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999 휴머니티의 경량 패딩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경량 패딩 대란을 만든 제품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라 성수 매장 가서 직접 입어봤는데요. 이미 매장에도 품절이고 온라인으로도 거의 구하기 힘든 상태라 성수 매장에서만 12월 배송 기준으로 preorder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M 사이즈인데 기본적으로 semi OP fit 정도로 살짝 여유있게 떨어집니다. 입었을 때 폭신하게 감싸주는 느낌과 가벼움이 동시에 느껴져서 기술적으로도 너무 괜찮다 싶었고, 디자인도 보시다시피 유니크한 사각 퀼팅 패턴으로 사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기존의 가로형 패딩보다 훨씬 입체적이고 힙한 무드가 납니다. 소재는 10데니아 초경량 나일론 원단을 사용했는데 일반적인 경량 패딩보다 훨씬 얇고 가벼운 느낌이고요. 충전재는 화이트 구스 90대 10 비율로 가볍지만 포근하고 보온성과 복원력 둘 다 좋은 조합입니다. 손목에는 pinhole rip 디테일이 배색 다르게 들어가 있어서 매력적이고요. 지퍼 역시 YKK two-way 지퍼로 다양한 핏감으로 연출 가능합니다. 실제로 만져보면 봉제나 원단, 텐션감, 안감 마감까지 그냥 깔끔 그 자체라 퀄리티 면에서도 정말 완성도가 높습니다. 컬러는 light gray, 카키, 블랙, sky blue, 마룬 총 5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light gray랑 sky blue 이 두 컬러가 미쳤다고 생각이 들고 모든 컬러가 다 실제로 보면 진짜 고민될 정도로 이뻤던 것 같습니다. 현재 매장에서 30만원대 후반으로 preorder 판매 중인데요. 디자인, 소재, 디테일, 유니크함 등등 매력적인 요소가 많아서 소개해드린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999 휴머니티 경량 패딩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배드블러드의 경량 패딩입니다. 이 제품은 힙하면서 유니크한 무드의 경량 패딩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digging하다가 알고 있던 제품인데 성수 매장 간 김에 배드블러드 매장이 있어서 입어봤습니다. 약간 실루엣이 라이더 자켓의 경량 패딩 버전 느낌인 제품인데요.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고 전체적으로 레귤러한 핏입니다. 너무 부한 느낌 없이 예쁘게 딱 떨어지고 가볍지만 볼륨감이 살아있어서 실루엣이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입었을 때도 느낌이 확실히 다른데 street techwear 감성을 잘 섞어놓은 느낌으로 단순히 보온성 패딩이 아니라 코디 아이템으로 존재감이 큰 아우터입니다. 디자인적으로 보면 전면 소매 그리고 지퍼 라인까지 과감한 배치된 아일렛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하이 넥 구조로 넥라인에 바이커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메탈 지퍼, 버클, 어깨에 삼각 포켓 그리고 스트랩 디테일까지 하나하나 디테일이 다 이뻐서 전체적으로 바이크 무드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어깨 라인에 입체감 있게 배드블러드 로고 각인 디테일이 힙하게 들어가 있는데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입니다. 충전재는 고급 폴리에스터가 들어가 있어서 덕다운처럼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보온성을 충분히 챙겼습니다. 겉감도 광택감이 너무 세지 않은 semi-glossy한 재질이라 조명에 따라 광택감이 은은하게 살아나는 게 정말 매력적이고 컬러는 블랙 단독 컬러로 출시됐는데 같은 라인에 후드 버전과 바이커 넥 버전이 두 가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biker high neck 버전이 훨씬 더 제 취향이었습니다.
모델 컷에서도 약간 크롭한 레귤러 핏으로 연출됐는데 모델이 아웃핏이 너무 간지가 나서 사고 싶었던 제품입니다. 현재 가격은 할인된 금액인 22만 4,100원에 판매 중이고 이 정도 디자인과 완성도, 디테일은 진짜 잘 뽑혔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으로 스트리트하면서 존재감 있는 디자인의 경량 패딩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배드블러드의 이 푸퍼 꼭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